요번 사고는 어려워요. 네, 같이 고민해 보시죠. 가보겠습니다. 앞에 레미콘이, 레미콘을 바짝 붙어 가시네요. 그러다 옆으로 빠졌어요. 오른쪽 실내 체육관 가시려고 그러나? 어, 그냥 통과하셨네? 그런데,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에이, 참. 여기서 그런데 저 레미콘 보험사가 블박차 백 퍼센트라고 그러는데요. 어, 나 쭉 갔는데 레미콘 깜빡이 없이, 깜빡이 없이 실선구간 지나자마자 바로 이때 브레이크, 저, 저, 이때 깜빡이 키면서 바로 들어오잖아요. 깜빡이는 삼십 미터 전에서 켜야 되는데 여기서 깜빡이 키면서 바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블박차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어, 왜? 아, 그거는요. 그거는 여기, 여기 체육관이 하나 생겼대요. 그래서 이 체육관 들어가면서, 체육관 들어가는 길이 생, 실내 체육관이 생기면서요. 여기에, 아, 이렇게 안전지대가 생겼네. 요만큼 안전지대. 요 안전지대를 뚫고 나간 거예요. 예전에 이게 없었대요. 그냥 쭉 연결되는 거였었대요. 근데 너 왜 안전지대 뚫고 들어왔어? 그러니까 너 네가 잘못했잖아. 그래서 레미콘 쪽에서는 블박차 백 퍼센트라고 그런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 조그만 안전지대. 아이 참, 블박차도 좀 레미콘 좀, 좀, 좀 지나가서, 지나가서 오른쪽으로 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른 차들도 평소에 이렇게 다닌대요. 평소에도. 근데 그렇더라도 안전지대 있는 걸 알았으면은 아유 좀 이제 이 레미콘보다 좀 먼저 가려고 그러면 왼쪽으로 추월해서 간다든가 아니면 좀 더 기다리든가. 저 앞에 가면 여기서 또 다시 우회전하는 데가 있어요. 여기 좀 가볼까요? 우회전하는 데가 쭉 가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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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여기 이제 지구차로 나오잖아요. 지구. 예. 조금만 더 좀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좀 서두른 감이 있습니다. 요 안전지대를 어떻게 평가해야 될까요? 이게 안전지대 침범 때문에 일어난 사고일까요? 레미콘이 네, 오른쪽을 살피지 않고 그냥 쑥 튀어나온 것 때문에 일어난 사고일까요? 요거 한번 투표해 보겠습니다. 과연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다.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 트럭이 더 잘못이다. 트럭 백 퍼센트 잘못이다. 투표 시작. 네, 형식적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판단해 보세요. 이거 지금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네, 여러분들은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라는 의견 한 표도 없고요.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게 삼십육 퍼센트, 트럭이 더 잘못이다가 육십 퍼센트, 트럭 백 퍼센트 잘못이라가 사 퍼센트. 저는 이런 사고가 있으면 제 주변에 베테랑 교통사고 조사관 분들이 저랑 아주 진짜 친한 분들이 네 분 계신데요. 한번 물어봐요. 자, 아우님들 어떻게 생각해? 전부 다 계급도 높은 분들이에요. 네, 팀장 이상급. 예, 저는 이거 잘 모르겠더라고요. 체육관에서 우회전에 나오는 차와의 사고를 생각하면 트럭이 훨씬 잘못이고 안전지대 통과를 감안하면 블박차 잘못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고, 여기서요. 여기서 어떤 차가 슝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트럭은, 자, 여기 트럭이 가면서요.
요때 가는데 요때 마침 차가 오토바이 같은 게 올 수도 있잖아요. 슝, 예, 요렇게 우회전 천천히 해야 되지만 근데 좀 급하게 한 차들도 있어요. 그러면 트럭이 여기서 지금쯤 어떤 차 우회전 들어올 수도 있는데 이때 보지 않고 들어와요. 그러면 트럭이 더 잘못이에요. 또 다른 측면에서 아니, 이 안전지대 왜, 왜 통과해? 안전지대 가지 말았어야지. 가지 말라는 거냐? 어? 안전지대 침범. 엄마 칠만 원 있어. 칠만 원 없어. 있으면 여기 가고 없으면 가지 말아야 돼. 근데 안전지대 들어가지 말는데 왜 갔어? 이렇게 보면 블박차 잘못이 더 커 보이고. 근데 이 레미콘이 어, 요 안전지대니까 안전지대 지난 다음에 나 들어가야지. 레미콘 입장에서 이 안전지대가 보였을까요? 레미콘 입장에서 안전지대가 안 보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혹시 우회전을, 아, 우회전이 그렇게 빨리 나온 차는 있을 수 없어. 아니, 조그만, 조그만 오토바이가 또 쑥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 옆을 봤어야죠. 요 옆에 거울, 옆에, 옆에 보는 거울이 있잖아요. 형식적으로는 블박차가 더 잘못한 것으로 보여지고, 실질적으로는 레미콘이 더 잘못한 걸로 보여지고, 제 주변에 그, 그 베테랑 조사관 전부 다 경력이 십오 년 이상 된, 네, 그분들한테 의견들을 딱 취합해봤더니 세 분은 안전지대! <laughs> 안전지대! 한 분은 트럭이 더 잘못한 것 같은데요. 저 실질적으로 네, 안전지대 크게 아주 큼직하게 노란색 큼직하게 그려져 있던 분이죠. 이거는 지금 보니까 안전지대가 있는 거죠. 참 어렵습니다. 근데 경찰에 접수하면 안전지대 침범, 어, 블박차 더 잘못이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거는 경찰에 접수하지 마시고요. 자차 보험 처리하고 블박차 보험사가 레미콘 보험사를 상대로 해서 구상금 청구 소송해보세요. 법원의 판단 받아보세요. 법원에서는 과연 어느 쪽의 잘못이 더 크다고 판단할까요? 블박차도 앞으로는 서두르지 마세요. 예. 이거 없어도 되는데 다만 여기서 나오는 차 편하게 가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체육관 만들면서. 예. 이거 없어도 이거 없어도 되는데, 예. 안전지대도 좀 확실하게 좀 해놓지.